서버가 이거 realm 변경이에요, 이거? 요거밖에 없는데? 뭐지? 아, 제접해야 돼요? 뭐야, 갑자기 부금 왜 이래? 아, 여기에서 또 만들어야 돼. 나 방금 전에 그 서버에서 만들어가지고 이런 건가? 아, 그러네. 아시아 맞죠? 아마존 말고 팔라로 하라고요? 팔라딘 말하시는 거예요, 이 친구? 근데 나는 아마존 할래요. 저는 활 쏘는 캐릭이 재밌어요. 오, ladder 이렇게 만들어야 되나? 뭐예요, 이거 standard ladder, hardcore ladder. 오, 씨, 지리네. 일단 제가 스토리까지 깨볼게요. 확장판 ladder죠, 이거? 와, 뭐야. 아직도 사람이 이렇게 많아? 소름이네. 한글 안 되네. 에이씨, 족지스. Normal nightmare 게임 만들기. <laughs> 대기열 뭐야? 와, 갓게임 수준 보소. 나 초등학교 때인가 유치원 때인가 나왔던 게임인데 대기열. 와, 던파도 대기열 안 기다리는데. 아, 맞다. 던파도 대기열 기다리는 게 있다. 대기열이라기보단 오래 기다리는데 아라드 킹 덕결. 아, 쭈빼기. 20년 전에 봤다고요? 디아블로 나온 지가 그렇게 오래됐구나.
Good day.
와, 10소름. 저 이거 2만원 주고 샀어요. 2만원 주고 이 해작 게임 죽을 때까지 돌릴 수 있어서 졸라 해자. Den of Evil. <laughs> 와, 어렸을 때 PC방 가가지고 Den of Evil 하는데 디아블로 미친듯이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직함이 없어가지고 디아블로 CD가 없어서 못했는데 PC방에서만 했어요. 근데 이거 배틀넷 뭐 한 달 동안인가 안 들어가면 아이디 삭제되잖아요. 그래서 하다가 한 달 동안 못 들어가서 삭제되고, 하다가 한 달 동안 못 들어가서 삭제되고, 그래서 Den of Evil만 거의 한 10번 이상 돌았는데 그래도 개꿀잼임. 이게 해상도가 그거밖에 없어요. 옛날 게임이라 640 곱하기 480이랑 800 곱하기 20, 거의 20년 전 게임이라. 어, 뭐야? 어, 잠깐만! 야, 너 뭐야? 아니, 내 비밀번호 어떻게 알았어, 이 새끼! 야, 야, you know, you know, <laughs>
Come on. Thanks.
What the fuck?
Goodbye.
What the?
애니 리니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아니, 비밀번호 어떻게 알았어?
제발.
아니, 뭐야?
그 길 아니라니까요 하.
아, 비밀번호 설정했었는데? 보인다고요? 아, 보였어요? 아, 그러네. 아, 패스워드. 아, 씨.
Bye.
아, 안녕. 야, 나가! 나가주세요. 혼자 있고 싶어요.
I shall purge this land of the shadow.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저 왕따여가지고 혼자 있고 싶어요. 어, 나가줬네요. 감사합니다. 아, 맵이 랜덤이어서. 아, 그렇구나. 여기 블러드 무어 맞아요, 여기? 못 가려요? 아, 몰라, 씨.
<laughs> 아이씨, 소박한 거 보소. 왜 있다고야? 죽은 로그, 역시 로그는. 죽어, 이씨. 죽어, 이씨. 남캐 하나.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뚝배기.
와, 개오랜만이다. <laughs> 귀여운 거 보소. 슈퍼리에케, 뭐야. 빠따네? 뭐야, 벌써 렙업에서, 게이드. 남격과 모션보다 부드럽다고요? 남격투가란 직업은 정말 불쌍한 직업이네. 마, 들어와, 새끼. 아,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나 혼자 있고 싶어! 나 왕따여가지고. 상자. 오! 그렇지, 화살! 게이드. 아싸. 아, 근데 화살이 없어. 활은 먹었는데. 오, 친구야!
Halt, you should complete Akara's quest.
아, 여기 넘어가면 그거인가 보네. 그럼 내가 뒤로 가야 되나 보네? 야, 스태미나 없다. 기다려. 쉬었다 가자. 와, <laughs> 이거 스태미나 좀 바람인데? 나중에는 알차게 달릴 수 있겠지? 좀만 걸어야겠다. 아씨, 뭐야, 여기 왼쪽으로 가야 되나? Den of Evil 어딨어? 길 따라 돌아가면 나온다고요? Den of Evil 빼고 다 찾은 것 같은데. 오! 아, 동굴인 줄 알았어. Den of Evil. 아니었어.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와, 이거를 못 찾았다고? 에바세바. Den of Evil, 그렇지. 퀘스트 목록, den에 있는 모든 몬스터를 없애야 된다.
I hear foul creatures about.
옛날에 이거 몬스터 한 마리 못 찾아가지고 막 10분 걸리고 그랬었는데, 20분 걸리고. 덤벼, 이 새끼들아. 야, 이 새끼들 왜 이렇게 세? 야, 공격 왜 안 맞아? 이 새끼 먼저 잡아야지. 소환하고 있네. 야, 이 새끼 무적이야! 뭐야, 잠깐만. 애창을 받아라, 이 새끼야. 뇌격 저멸섬, 새끼야! 뇌격 저멸섬! 매챙추. 여기로 가서 몬스터 조지고, 이 새끼 먼저 조지고. 오, 이 새끼. 오메가 가디언인 줄. 방금 무적 거의 안톨레이드급이었다. 말 한 번만 가보라고요? 왜요? 템떨 군든? 아, 그거 먹으면 무슨 재미예요. 에이. 그럴 거면 그냥 아예 안 하고 말지. 거의 1렙 때 뉴비가 흑천의 주인 어둠의 권능 12종 풀세트 받는 느낌인데. 와! 와! 불타는 시체 이 새끼 그 개고수잖아.
Impossible.
잠깐만. 화살 장착. 족밥 새끼. 이게 컨트롤이다, 이 새끼야. 에 병신, 에 병신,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형, 형, 어우, 어쩔 수 있으시네. 아, 죄송합니다. 와우, 졸라 센데? 싸대기가 뭐 이렇게 세. 쇼쇼드, 미랑의 healing potion, throwing knife. 슈퍼, 우와! 잠깐만, 이게 더 좋아. 그렇지, 여기에다가 에메랄드 장착시켜주면 매 초당 poison damage 미쳤다, 이거. 와, 끝났다, 이거. 와, 거의 용동무즈급. 동문무궁 새끼야. 차차차차, 차차차차. 와, 지질 지렸네, 이거. 칼렘의 피, 아, 이 정도면 현욱천 먹은 거예요, 현욱천. 그렇지, 레벨업도 했고. 뭐, 잠깐만. 화살이 벌써? 자, 이거 봐. 야, 들어왔다 나갔다 하지 마. 너 때문에 강해지잖아. 대량 가스 potion? 이거 뭐지? 6레벨 때 쓸 수 있어? 와. 신규 유저들은 쓰지도 말라는 건가? 고인물 진입장벽 오지네.
I can't carry anymore.
와! 이 새끼 뒤에서 죽였는데 살리고 있어. 와. Inventory 부족해서 못 먹는 것도 은근. 그렇지! 빛이 들어왔어! 내가 Den of Evil을 구했어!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제발.
조개공님 100개 감사합니다.
장진님 오랜만에 즐거워 보이시니 보기 좋네요.
Perhaps now the sisters will trust me.
와, 내가 구했어. 자, 이 밖으로 나가가지고 다음 포탈 scroll 쓰고 쓱. 야, 내놔, 보상.
You have cleansed the den of evil, have earned my trust, and may yet restore.
정화했어. 신뢰를 얻었대요. 보스 이제 나와요.
Greetings.
보여드릴게요, 제가. 거의 프레이시스 싸대기 치는 보스. 이거 팔고, 몽둥이 이건 팔고, 팔고. 재밌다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스태미나 potion 쟁여두고, 사재기 해야겠다, 이거.
이브리님 후원 5,000원 감사합니다. 제발.
얘 mana potion 별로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체력 potion 냅두고. 뭐야, 1,400원 있어, 벌써? 잠깐만. 그럼 요거 두 개 사주고. 와, 디아블로 재미 또 이거지. 식별 스크롤 여기 넣어가지고 이렇게 또 보관할 수 있거든요? 와, 이거를 20몇 년 전에 생각 어떻게 했을까? 천재 아니야, 천재, 진짜. Town portal scroll. Wow! 가지고 있는 돈 다 썼어. 이거 샀는데. 좆됐다, 이거. 이거는 좀 이따 내가 던져보고.
그렇지, 하나 정화했고.
Well, well. I never expected to see an Amazon in these lands.
이런 곳에서 보리라고 생각도 못했어요.
You're very brave to have come here.
시청자분들도 방금 그 소리 하던데 아마존 할 줄 생각도 못했다고.
Many of my fellow sisters have fallen.
콜드 플레임 부근의 콜 블러드 레이븐. 오케이. 방금 전에 그 오른쪽으로 가면 나왔었던 거니까 일단 방금 민첩 찍으라 했으니까 민첩 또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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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찍어주고, 새로운 스킬 뭐 있나? 화살 찍고 싶은데 나는 Magic Arrow, Fire Arrow. Fire Arrow 좀 간지나는데 이름? Fire. 자, 갑니다. 다 뒤졌어 너는. 민첩 찍으면 안 된다고요? 왜 이제 말해줘요? 민첩이 제일 쓸모없는 stat이라고요? 아이씨. 아니, 다 찍었는데? 민첩에 올인했는데? 묻고 더 보려고 하려다가 묻어버렸네?
Beware.
야, 여기 맞지? 그렇지. 스태미나 potion 2잼이지. Waypoint 땅 찍어주고. 우와! 뭐야! 스타텅! 스타텅! 와! 잠깐만, 여기서 무기 switching한 다음에 컨트롤. 뜨르르. 용동문주 GD. 나기에 추기하세요? 아, 됐네, 그러면. 와, 잠깐만. 이 새끼들 싸대기 때리는 거 존나 아파. 이게 컨트롤이다, 이 새끼야. 다가봐라.
Impossible.
아우! 잠깐만. 어우. 아, 뭐야. 이게 훨씬 센데? 활 개쓰레기인데? 와, 대박. 뭐야, 이거! 아싸. 게이드? 기분 졸라 좋네. 형! 케인 형! 아이고, 케인 형.
Deckard Cain, go to the Rogues' camp without delay.
들어가세요. 빨리. 제가 뒤에 볼게요. 와, 씨. 이 새끼들 졸라 세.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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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용병, 니가 좀 싸워!